반갑습니다. 씨메스 주주분들 남프로입니다. 자, 씨메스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이 안 좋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절대 포기할 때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특히나 지금 트럼프 관세 문제로 인해서 자, 중국 쪽도 막관세를 놓고 있는 상황 속에 있죠. 자, 경기가 침체 속으로 간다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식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정말로 막연하시고 막막하실 겁니다. 제가 이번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이 이 막연함을 기대감으로 바꿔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또 어떠한 모멘텀들이 남아있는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같이 체크하고 시나리오, 대응전략, 레포트를 세워간다 했을 때 우리는 수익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만큼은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일단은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에이아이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고점에서 얼마가 빠졌죠? 고점에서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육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해당 종목이 끝난 게 아니라요. 수급 변화들 통해서 우리가 조금 이야기해 보면서 좀 넘어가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씨메스 제가 육십 일간 거래량 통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 하락하는 흐름 안에서도 여러분들 이 물량 자체를 매도하는 게 아니라 미래에셋에서 어떻게 합니까? 전체적으로 물량을 확보해 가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십칠만 칠천 주까지 물량, 물량 매수 진행됐고요. 지금 키움증권 쪽에서도 육만 팔천 주, 토스증권 쪽에서도 이 하락하는 흐름에서 물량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어요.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기업에 이상이 있어서 빠진 겁니까? 아니겠죠, 여러분들. 기업에 이상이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경기가 좋지 않아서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외인들의 움직임 좀 살펴볼 건데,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포지션에 있습니까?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을 다시 한번 늘려가면서 매수하는 포지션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프로그램 매수세 통해서 또 이야기하게 되면은 보세요. 지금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이 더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안에서도 이런 수급 변화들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가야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무턱대고 대응할 게 아니라요. 항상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이제 종목들이 글로벌 전망적으로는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서 넘어가야 되고, 여러분들한테 제 개인 번호 잠깐 오픈 드리자고 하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요 텔레방 같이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들어오셔도 되니까 영상을 만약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요, 꼭 문자 남겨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으로 세계 증시 조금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중국의 관영 매체에서 미국 그 지금 트럼프가 시진핑한테 오십 퍼센트 관세 추가했습니다. 농산품에 대한 관세 대폭 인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가금류, 그러니까 육류들 전체 다 미국산 제품 어떻게 한다? 금지한다는 이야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역시나 아, 긴장된 좀, 어, 안 좋은 좀 전망이 많이 보여져요. 미국 의회에서도 지금 보고서가 나왔는데 중국 바이오 기술 발전이 미국을 위협하고 있다. 자, 그러므로 중국에 대한 기업과 협력을 아, 금지한다. 의회 쪽에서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지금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더욱더 고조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트럼프가 신뢰를 잃으면서 지금 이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갔던 이 금값마저 떨어지는 상황 속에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위험한 장에서 혼자 하실 게 아니라요, 이제는 반드시 같이 하셔야 된다. 혹시나 내가 물려있는 종목 중에 다른 게 있다고 하더라도요, 들어오셔서 저한테 아, 그 종목들 그냥 종목명만이라도 간단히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대한 종목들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여러분들 영상 흘려보실 게 아니라요, 함께 대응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티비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아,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탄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그 하루에 한 세 종목에서 네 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이십오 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사백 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오백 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백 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오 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아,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